안녕하세요. 추세선생을 이용하려면 먼저 유진투자증권의 계좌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유진투자증권 어플에서 계좌 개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분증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먼저 스마트 챔피언 앱을 설치할 건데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유진투자증권을 검색합니다. 스마트 챔피언이라고 쓰여있는 앱을 설치해주세요. 이제 계좌를 개설해 볼 텐데요. 스마트 챔피언 앱을 실행하시고 하단에 계좌 개설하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종합계좌를 선택합니다. 총 다섯 단계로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계좌 개설을 위해 약관에 동의해 주세요. 두 번째, 본인 확인 후 인증이 필요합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신 뒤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세 번째, 하단에 신분증 촬영을 선택하신 후 신분증을 촬영합니다. 네 번째, 본인 확인을 위해 은행과 계좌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 고객 정보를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증거금률 신청 부분에서는 신용 매수를 하시려면 좌측의 종목별 증거금을, 신용 매수를 하지 않으실 분들은 우측의 백 퍼센트 증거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에 대한 설명은 하단에 있는 설명을 참고해 주세요. 고객 확인사항에 동의할 텐데요. 화면에 보이는 화면 영역을 한번 터치하신 후 버튼을 활성화시켜서 필수 항목에 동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동의합니다를 눌러주세요. 고객 확인사항에 동의하신 후 금융거래 목적 확인서도 확인 후 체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계좌를 인증할 텐데요. 계좌에 들어가셔서 입금 내역 중 입금자명 뒤 숫자 세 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계좌 개설 완료입니다. 이때 잠깐! 계좌번호를 꼭 따로 메모해 주세요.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아이디를 등록해 볼게요. 여기서도 아이디와 비밀번호 메모는 필수입니다. 먼저 본인 확인이 필요한데요. 유진투자증권 스마트 챔피언 앱을 실행합니다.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고객 아이디 등록 화면에서 고객명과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거주지 주소, 전화번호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고객 확인사항 체크합니다. 국가번호는 대한민국 팔십이 번인 거 아시죠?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본인 확인서 처리까지 완료입니다.
이렇게 유진투자증권 아이디 등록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 비대면 계좌 개설 저희와 함께 오늘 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저희와 함께하니 좀 쉽지 않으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저희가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